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4월 12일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와 라파스의 영상을 기업적인 부분은 좀 간략하게 하고 오늘은 기술적인 부분으로만 주된 내용으로 영상을 하겠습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는 프레스티지 파마와의 관계사이고요. 3월 11일 날 상장을 된 신규 상장이지만 오버행 물량이나 이러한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난번부터 해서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는 저점 매수 공략해도 좋다. 저는 이러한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6개월이 지나면서 악타바 펀드의 285만 주, 그리고 미래대우의 신주인수권이 6월 11일 풀리게 되지만 시장에서 그 정도의 물량은 어렵지 않게 소화될 것이고, 그리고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의 백신센터 10만 리터가 8월 달부터 시험 가동, 그리고 최근에 제약바이오 회사의 위탁생산 CMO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바로 통상적으로 20에서 40%의, 물론 수율이 잘 나와야 되겠지만 20에서 40%의 수익률을 안겨주고요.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는 50% 수익률을 안겨주기 때문에 CMO 또는 CDMO의 사업 진출을 많은 기업들이 하고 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연매출 1,000억 원을 포기하고 바로 세계 최초 개발한 세포배양 독감 백신 스카이셀플루의 1,000억 원의 연매출을 포기하고 전면 중단 선언을 했죠. 그러면서 코로나19 백신 생산에 전념을 하는 그러한 상황까지 놓여 있습니다. 따라서 내년부터 이르면 올해부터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의 매출과 성장세는 충분하게 이어질 것이다. 현재 바이오로직스는 현재 파마와 공동 개발하고 있는 허셉틴 바이오시밀러가 임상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했고요. 이제 유럽 의약품청의 시판 허가를 기다리고 있는 만큼 조만간에 HD201의 라이센스 매출 그리고 본격적인 CDMO 매출이 발생할 것. 밀짚 모자는 겨울에 산다. 겨울은 이제 지났으니까 4월에 준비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는 파마보다는 5.26% 16,000원에 안착이 됐습니다. 요때쯤부터 제가 영상을 14,000 아래에부터 조금씩 조금씩을 담아가는 게 좋겠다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을 하면서 이러한 자리를 돌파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점마다 3일선 또는 5일선 언저리에서 담아가면 장기적으로 분할 매수로 인해서 담아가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확실하게 CMO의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에 그리고 올해 말에 28,000리터를 준비를 하고 2022년 내년 말 경우에는 10만 4천 리터의 규모의 생산력을 이렇게 갖추게 됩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와 별개로 바이오로직스 자체로서도 내년 말까지 10만 4천 리터 규모에 있고, 따라서 CMO의 사업 진출은 대단히 쾌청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네요. 오늘 프로그램 매매부터 한번 월요일에 한번 보면 48,000주를 이렇게 매도했지만 주가는 상승했습니다. 아마 개인 투자자들의 CMO의 기대감으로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네요. 오늘 수급 상황을 보게 되면 외국인들은 24,000주를 팔았고 기관이 지난 금요일 날에 32만 주, 오늘 또 14,000주 보험과 연기금, 기타 법인 쪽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서 분봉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는 16,000원에 이렇게 안착이 됐는데 최근에 3월 18일에서 23일까지 19,000원까지 이렇게 돌파하는 기염을 통하면서 다시 전저점의 근방 13,000원 아래에 잠시 머물렀고요. 14,000원 요 자리 이하에서는 추매해도 되겠다라고 저점 잡아가자 이렇게 4월이 들어오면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현재의 위치는 이곳에 위치하고요. 이곳의 지지라인이었던 곳 여기서 어느 정도 시일이 좀 기간 조정을 거치거나 요 밑에 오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여러 번에 걸쳐서 장기적인 모습으로 바이오로직스를 데려가야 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저점마다 이렇게 추격하는 모습은 그렇게 과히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현재 시가총액도 한번 다시 볼까요? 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은 7천억이 조금 넘었습니다. 이제 오늘 또 라파스의 종목을 먼저 또 볼게요. 라파스도 최근에 오늘 또한 8% 정도 32,000원의 종가를 형성했는데 일단은 3만원에 이상 3만원 자리에서 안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앞전에 1월 말에 이곳 잠시 윗꼬리 이곳을 적은 거래량으로 다 감싸 안고 현재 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38,900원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대략 8,000원 정도, 7,000원 정도가 남았습니다. 올해는 상품 매출이라든지 또 인도의 세럼사와의 백신에 대한 지속 협의 중에 있고요. 마이코박테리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신약물 전달 플랫폼 마이크로니들에 대한 기술을 가지고 있죠. 세계 최초 유일합니다. 2033년까지 유럽과 미국에서의 특허를 보호받고 있고요. 오늘 의미 있는 좋은 자리가 나왔고 수급 상황도 라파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파스 오늘 꼴랑 지난 금요일에 외국인이 5만 주 팔아먹었는데요. 오늘은 6,000주 다시 들어왔고 금융투자에서는 참 이렇게 하루 사면 하루 만에 파는 이 금융투자. 반면에 오늘은 기타 법인에서 13,800주, 그리고 투신에서 9,600주, 뭐 이거 9,600주 내일이면 다시 팔아먹을 자리거나 뭐 그렇게 생각해도 좋겠고요. 또 지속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최근의 경향을 보게 되면 샀다 팔았다 이틀을 가지 않는 모습입니다. 어쨌거나 라파스는 830만 주 이 정도의 총 주식수에 있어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좌지우지할 수 있는 역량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업 설명회를 잘 맞췄고요. 자본준비금 감액, 즉 자본준비금의 이전에 대해서 어제 영상을 했는데 자사주 매입 쪽으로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따라서 기존 주주분들께서는 추매라고 하기는 조금 더 너무 많이 올라서 다시 한번 라파스를 보게 되면 이곳에서 좀 눌러줬을 때 평단가를 우리는 다 많이 낮춰놓은 상태죠. 2만 초반 정도. 일부는 25,000원, 6,000원 정도에서 이렇게 차트의 상황으로 봐서는 25,000원과 26,000원대 들어온 모습도 많아 보입니다. 어쨌건 모든 분들이 수익권에 있는 32,000원에 형성을 했고요.
라파스의 이렇게 시장의 심리 또한 이렇게 보면은 상당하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주봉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라파스의 주봉은 신고가로 이렇게 보여지죠. 월봉 또한 4월봉 상당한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5월 말인가요? 이때 가장 높은 고가인데 얼마 남지 않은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장기적으로 올해보다는 내년, 내년보다는 내후년 라파스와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파마는 한 6개월 이후 정도 어느 정도 상장 후 6개월 이후 7개월 정도는 파마 그때 정도부터 저는 시장을 한번 파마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고요. 일단은 파마보다는 바이오로직스, 왜 이유인즉슨 overhang 물량이나 시장에서 어느 정도 많은 매물들이 소화가 된 상황이다. 그래서 파마보다는 바이오로직스에 이렇게 먼저 나중에 상장이 됐지만 시장에서의 수급 상황이라든지 하방 경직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바이오로직스 훨씬 좋다. 물론 고점에서 추격만 하지 마시고요. 단기적인 주가의 모습보다는 내년 내후년부터의 큰 성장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물론 올해 안에 잘 갔으면 좋겠고요. 그러나 주식은 우리의 마음대로 잘 되지 않지요. 그래서 좀 중기, 장기 2년, 3년 정도를 멀리 바라보면서 저점마다 담아가시는 것이 좋지 않나. 어쨌든 오늘 바이오로직스하고 라파스 주주분들 축하드리면서 오늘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축하드리면서 남은 시간도 행복하고 건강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